자, 80페이지 가겠습니다.
TV가 안
자, 이번에 형용사와 부사 파트 부분 갈게요.
켜졌어요.
네, 화면 바로 보이실 겁니다. 자, 다시 갈게요. 자, 오늘 80페이지 형용사 부사 파트 가겠습니다. 자, 형용사란 여러분 뭐 하는 역할? 명사를 꾸며줍니다. 1번 적어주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형용사라는 친구가 명사 어디서 꾸며준다? 앞에서 꾸며준다. 앞이라고 한번 적어볼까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 첫 번째 잘 봐. 저랑 오디오 겹치지 않게 해주세요. 자, 첫 번째 여러분 바이크라고 하는 누구? 명사. 그 앞에 나이스라고 하는 형용사가 앞에서 꾸며주는 거 보입니까? 자, 두 번째도 여러분 round라고 하는 둥그란, 동그란. 그래서 여러분 둥근이라는 형용사가 뒤에 누구 꾸며주고 있어, 얘들아? 명사 꾸며주고 있습니다. 또 다음 봐주세요. 자, 다음에 주의사항에서 별표 칠게요. 자, 뭐로 끝날 때? Thing, body, one으로 끝나면 여러분 형용사가 어디서 꾸며준대? 뒤에서 꾸며준다고 합니다. 예문 적어봐 주세요. 뭐라고? Something cold to drink. 왜 예문 안 써주세요? 써주세요. 자, 우리가 여러분 잘 봐. 우리 형용사라는 친구가 뒤에서 꾸며준다라는 거. 예문 꼭 외우자. 뭐라고?
뒤에서.
Something cold to drink. 괜찮을까요? 자, 내려가겠습니다. 문제로 가볼게요. 첫 번째 답이 나와 있네. 자, 새로운 셔츠를 꾸며주니까 셔츠에 밑줄. 자, 두 번째 큰 뭐야? 큰 운동장. 왜 같이 안 해요, 여러분? 문제 풀어드리고 있는데. 다음에 노래인데 어떤 노래, 여러분? 아름다운 노래. 자, 그래서 다시 우리가 다 형용사라는 친구가 명사 어디서 꾸며준다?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꾸며주고 있다는 거. 괜찮으실까요? 내려가겠습니다. 다음 부분. 자, 2번 적어주세요. 자, 여러분 형용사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보충 설명을 한대요. 그래서 뭐라고 적을까요? 보어 역할을 한다라고 쓰겠습니다. 보어 역할을 한다고 쓸게요. 자, 첫 번째 여러분 누굴 보충해주면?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면 여러분 무슨 보어? 주격 보어. 같이 쓰면서 갈게요. 두 번째 여러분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면 그렇지.
주격 보어.
자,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자, 그럼 여기서 무슨 이야기냐? 여러분들 잘 봐. 자, 주어, 동사 뒤에 여러분 무슨 자리? 첫 번째, 주격 보어라는 자리에 오면서 주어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잖아. 다시 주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야. 괜찮아? 또 하나 더 갈게. 자, 이번에 여러분 주어 말고 이번엔 누구 설명할지 알지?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오는 자리 무슨 자리? 목적격 보어라는 자리에 누구 설명해줘? 목적어에 대해서 설명하는 역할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잘 봐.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목적격 보어 자리, 주격 보어 자리 다 누가 온다고? 누가 들어가는 자리? 누가 들어간다고? 형용사가 들어가는 부분을 우리가 공부하자고. 됐어? 같이 가야지 여기는 얘들아. 자, 볼게요. 첫 번째 예문 갈게. 자, 자전거는 이다. 어때 얘들아? 나이스. 좋대요. 좋은 게 뭐야? 자전거. 그럼 뭐 돼? 주격 보어. 자, 배워봤다. 우리 비동사 이다라고 해석할 때는 몇 형식? 2형식이다. 지금 중학교 1학년 애들 안 나오는 반 없대요. 이다이면 몇 형식? 2형식. 뒤에 주격 보어 괜찮아요? 또 갑니다. 우리는 만들었다. 우리의 정원을 아름답게. 잘 봐. 뭐뭐 하게라고 했지만 누가 와야 돼? 이 자리? 형용사가 와야 되는 거예요. 왜? 누굴 설명하니까? 목적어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거니까. 괜찮을까요? 주의사항 뭐라고? 뭐뭐 하게라고 해서 누가 오면 안 된다고? ly로 끝나는 우리 누구라고 배워? 부사가 오면 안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돼요. 괜찮을까? 자, 문제로 가자. 자, 첫 번째 보충 설명하는 거 찾아보세요. 퍼즐이 어렵대요. 어려운 게 누구야?
어려운 게 퍼즐.
퍼즐이잖아. 아, 얘가. 두 번째, 너의 답이 맞아. 맞은 게 뭐야? 너의 답들. 괜찮아요? 날씨가 흐리대. 흐린 게 뭐야? 날씨. 연필 없어요? 여러분, 제가 문제를 풀어주는데 안 쓰는 친구가 있어. 다음 가자. 재킷은 유지해 너를 따뜻하게. 따뜻한 게 누구야?
따뜻한 게 너지.
너잖아. 그래서 목적어 설명하니까 목적격 보어. 괜찮을까요? 그럼 다시 가자. 자, 그럼 결국 여러분들이 비동사 뒤에 오는 형용사는 주어를 설명한다. 또 비동사 뒤에 오는 형용사는 주어를 설명한다. 괜찮아? 주어 뒤에, 아, 미안해. 동사 뒤에 오는 형용사는 주어 설명한다. 여기 잘 봐. 목적어 뒤에 오는 형용사는 목적어를 설명한다. 됐나요?
네.
다 이동. 다음 페이지. 자, 다음은 여러분 보자마자 우와! 자, 우리 모르는 사람 있나?
<laughs> 첫 번째 여러분, many는 무조건 모을 때 셀 수 있는 명사. 자, 다음에 여러분 much는 언제? 셀 수 없는 명사. 자, 그럼 셀 수 있는 거 S, ES 붙어 안 붙어? 붙어요, 그쵸? 셀 수 없는 명사에는 S나 ES 붙어 있는 거 와, 안 와? 안 옵니다. 그러면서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many와 much의 차이점 기억하시면 되고요. 뜻은 많은. 자, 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할게요. 여러분, 다 쓸 수 있는 친구 누구 있어요? A lot of, lots of, 하나 더 적을게요. 같이 쓰자. Plenty of 적어주세요. 자, 여러분, 세 개 외울 거야. 첫 번째 많은, 두 번째 많은, 세 번째 많은. A lot of, lots of, plenty of는 여러분 둘 다 되는 거야. 적어볼게요. 셀 수 없는 명사에도 오고요. 셀 수 뭐 하는 거? 있는 명사에도 올 수 있는 친구래요. 응, 응 하지 말고 여러분 다 들어봤다. A lot of는 뒤에 셀 수 있는 거, 셀 수 없는 거. 됐어? Lots of, plenty of 다 되는 거야. 그럼 여러분 지금 문제 풀자마자 일단 다 되는 거 누구야?
Lot of.
다 쳐. 일단 다 되는 거 뭐라고? 다 쳐. 다 되는 거 뭐야?
Lot of.
A lot of, lots of 됐어요? 너네는 동그라미 쳐. 선생님 이거 형광펜 한 거야. 여러분 동그라미 쳐. 자, 갑니다. Singers 복수 셀 수 없는 거. 복수 many, much? Many. 자, 2번 money S 안 붙었으니까 셀 수 없는 거잖아. Much. 왜 안 와? 같이 오자. Mistakes S 붙었어. Many, much? Many. 자, phone S 안 붙었으니까 Much.
Much.
자, milk Much.
Much.
Snow much. Problems Many.
Many.
Butter much. 아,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알아야 될 게 뭐야? A lot of, lots of는 다 되는 거지. 그쵸? Many와 much는 뒤에가 뭐가 오는 거라? 셀 수 없는 거냐? 셀 수 있는 복수가 오느냐? 차이점 아시면 돼요. 됐나요? 내려가겠습니다. 잘 봐. 여러분들 오늘 요게 핵심이에요. 우리 아까 독해 수업에서 했던 건데 잘 봐줘. 잘 봐. A가 오잖아요. 약간의, 조금의. A가 있으면 뭐라고 얘들아? 약간의, 조금의. 그래서 봐봐. A가 없으면 없는이란 뜻인 거예요. 다시 외울 때 a가 없으면 뭐라고? 없는이라 적어볼까요? 부정의 뜻이에요. 저도 여러분 학생 때 이게 되게 안 외워졌어요. 저는 외우는 방법 할게요. A가 있으니까 있는 거야.
괜찮아요? a가 없으니까 뭐야? 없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 헷갈릴까? 안 헷갈릴 거야. 괜찮아요? a를 배우자. 괜찮아? a가 있으면 있는 거야. a가 없으면 없는 거란 뜻이야. 됐어? 자, 그럼 중요한 거 할게요. 자, 우리 아까 a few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봐봐. 셀 수 있는 명사. 그래서 여러분 누가 와야 돼? 무조건 복수 적어. s나 es가 오는 애야 돼요. 괜찮아요? A few랑 few는 뭐라고? 셀 수 있는 거. 괜찮아? 그럼 little은 여러분 a little은 똑같이 그치? 셀 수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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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거. 셀 수 없는 거. 그래서 s나 es가 붙으면 안 되는 거 찾으면 돼요. 그럼 여러분 바로 밑에 문제가 쉽게 갈 수 있거든요. 가도 돼? 간다. 자, a few, a little. 자, 뒤에 s 붙었어. 그럼 뭐가 와? 아까 셀 수 있는 거 a few. 잘한다. 자, hope s 안 붙었어.
A little.
A little. 자, hours s 붙었어. A few. Words s 붙었어. A few. 자, 그럼 다시 s 붙는 거 복수형은 무조건 누가 온다? A few. 괜찮아요? 자, 두 번째 갈게. Few, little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s 안 붙었어. Little. S 붙었어? A few. S 붙었어?
Few.
Few. S 붙었어?
Few.
A few. 기준 괜찮을까요? 단수야 복수냐 여러분들이 그거 구분하시면 되는 거였잖아. 됐나요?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 페이지 문제 풀어올 수 있어?
네.
네, 풀어보시면 됩니다. 다음 파트 설명할게요. 또 봐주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 두 번째 뭘 배운대요? 부사 배울게요. 자, 봐주세요. 자, 영어에서 여러분 부사라는 친구는 봐. 1번 동사를 꾸며준다. 숫자 쓰자. 2번 형용사를 꾸며준다. 숫자 쓰자. 3번 부사가 적어줘. 다른 부사를 꾸며줄 수 있다. 4번 누구 꾸며줄 수 있다 얘들아? 문장 전체. 자, 적어주세요. 명사 빼고 다 꾸며주는 거야. 누구 빼고? 명사 빼고. 자, 우리 아까 명사 꾸며주는 거 누구랬는데? 형용사 나오지. 됐어. 됐어? 간다. 자, 첫 번째. 자, 1번. 자, loudly s, 아, 미안해. ly 끝나니까 그럼 누구예요? 부사죠. 여러분 크게 우는, 울다라고 하는 동사를 꾸며주는 거야. 됐어? 두 번째 여러분 강한데 어떻게 강해? 너무 강해서 누구 꾸며주는 거야? 형용사 꾸며주는 거야. 됐어? 또 봐봐. ly로 끝나는 거는 부사지? 부사가 부사를 꾸며주는 거야. 됐어? 다음 또 봐봐. 자, ly라는 친구 우리 부사잖아 여러분. 부사가 문장 맨 앞에 오면 누굴 꾸며준다?
문장 전체를 꾸며주겠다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 잘 봐. 자, 결국 우리가 부사라는 친구라는 건 꾸며주는 게 명사를 뺀 첫 번째 누구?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
전체, 부사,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외워 계셔야 돼요. 괜찮을까요? 자, 잘 봐. 다음 부분. 자, 여러분들 얘가 여러분들이 꼭 외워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자, 여러분 부사라는 친구는 누구에다가 뭘 붙인 거?
형용사에 나와요.
그렇지. 형용사에 ly를 붙인 걸 우리는 부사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적어주세요. 예외라는 친구는 항상 있어요. 적어볼까? 자, 여러분 friendly. 자, 명사에 뭐를 붙였어? ly 붙이면 우리는 뭐라고 불러? 형용사. 또 갈게요. lovely. 형용사죠?
네.
괜찮아요? 또 혹시 아는 거 있는 사람? lonely. 괜찮아요? 다 ly로 끝나지만 여러분 누구다?
형용사.
형용사다. 예외 꼭 기억해줘. 알겠지? 괜찮아? 그럼 여러분들 지금부터 옆에 ly를 붙여서 우리가 부사를 만드는 거 갈게요. 첫 번째 기본적으로 ly 붙이면 돼. 잘 봐봐. 두 번째 여러분 y를 뭐로 바꿔?
I.
I로 바꾼다. 자, 세 번째 e를 빼고 뭐를 붙인다? ly를 붙인다. 자, 다음에 이게 중요합니다. late, early, fast, high, hard. 자, 외울게요. 자, 여러분 late는 여러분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는 거예요. 다시 여러분 early도 무슨 아이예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야 되는 점이 lately는 뭐야? 최근에야. 의미가 뭐해? 달라져. 됐어요? highly도 여러분 매우라고 하는 뜻이에요. hardly 무슨 뜻이래요, 여러분? 거의 뭐뭐 않다라고 하는 뜻이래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번에 외워야 될 게 뭐야? ly 붙이는 건 우리가 다 안다고 전제하면 뭘 외워야 돼? 요거는 정말 열심히 외워주셔야 되는 거예요. 괜찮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테스트에 late의 뜻 두 개 적으세요. 늦은, 늦게 적는 거예요. high의 뜻 적으세요. 그럼 뭐라고 적으면 돼요? 높은, 높게. 괜찮아? 형용사일 때랑 부사일 때랑 여러분 차이를 아시면 됩니다. 괜찮을까? 자, 우리 아까 했었어요. lovely, friendly, 이거 더 있네요. lively, weekly, monthly, elderly. 괜찮을까? 자, 그래서 여러분 문제 가볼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 부사를 찾아서 밑줄 쳐보래요. 간다. 자, 우리 부사는 여러분 뭐에다가 ly? 뭐에다가 뭐? 형용사에 ly. 자, 그럼 첫 번째 여러분 누구 보여?
Easily.
자, easily 좋아요. 두 번째.
Very요.
Very. 오, 세 번째.
So.
So도 있고
누가요?
Well도 있잖아. 오, 두 개 있잖아요. 다음에 4번. 문장 맨 앞에 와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부사라는 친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나요? 네. 자, 여러분 여기까지 했어요. 다음 페이지 이동. 자, 우리 어디서 많이 봤어? 빈도부사. 자, 크게 쓸게요. 조, 비, 디, 일, 앞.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뭐라고? 조비디 일앞. 자, 여러분 조동사, 비동사 어디 오는 거야? 뒤에. 무슨 동사? 일반 동사는 어디에? 앞에. 자, 그래서 우리가 빈도부사라는 거에서 나올 수 있는 건 뭐다? 조비디 일앞 외워주시면 돼요. 자, 그 빈도부사 같이 읽어볼게요. 첫 번째, never. 같이 안 읽어주시네요. Sometimes, often, usually.
Time. Always.
나가주세요. 우리 학생 나가주세요. Always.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얘네들을 우리 뭐라고 한다? 빈도부사. 자, 전혀 안 하고 조금 더 하고 더하고 더하고 강상하는 거. 이렇게 여러분 점점 점점 여러분 확률이 뭐해져? 빈도가 높아져야 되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문제 한번 가볼게. 자, 일반 동사 어디 왔어요? 앞에. 비동사 어디 왔어요? 뒤에. 일반 동사 앞에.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동사 잘 찾으면 되지? 내려간다. 간다. 자, it's out 무슨 동사? 일반 동사 앞에 쓰는 거잖아. 가끔 영어로 쓰세요. 가끔 영어로 쓰세요. 자, 두 번째 여러분 watch 일반 동사네 앞에 쓸 거예요. 보통 영어로 뭐예요? 보통 usually 맞아요?
네.
다음에 항상.
Always.
자, always 쓸 건데 여기 위치 어디에 보여? 비동사 뒤에 오잖아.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봐야 될 게 가끔, 보통, 항상 얘네들을 뭐라고 한다? 빈도부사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문제 풀어주니까 어때요? 숙제 양도 또 줄어들었잖아, 일부. 괜찮아요? 자, 갑시다. 또 내려갈게요. 자, 빈도부사 방금 했었던 거야. 자, 그냥 바로 갈 거야. 1번 snow 무슨 동사?
일반 동사. 앞에 뒤에?
아.
조비디 일 앞. 좋아. 자, 두 번째 has. 무슨 동사? 일반 동사. 그럼 어디 와요? 앞에. 다음에 여러분 조비디 일앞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 가운데네.
뒤.
자, goes 무슨 동사?
Goes.
일반 동사. 일반 동사 앞. 자, 우리 아까 be동사 뒤.
뒤.
어우, 잘하네. 다음에 또 여러분 am도 뭐예요?
be동사.
be동사 뒤. 자, get up 무슨 동사? 일반 동사. 그럼 어디 와요? 앞. 자, 이거 잘 봐. 조비디 일앞이에요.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 어디 와야 돼요?
2번이요.
가운데. 다음에 미스는 여러분 무슨 동사?
미스 일반 동사.
일반 동사. 어디 와요? 앞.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숙제 자, 정리되셨네요. 아하. 결국은 우리가 85쪽까지 여러분 이번에 형용사랑 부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문제 풀어오시면 됩니다. 됐나요?
네.